어떤 타점에 들어가라고? 길게 치고 올라간 타점에는 들어가지 말라고, 제발. 어, 주식 개미의 자전거래입니다. 자전거래. 자, 여러분들 유료방에서 어떻게 매매해요? 잘?
아, 안 돼!
잘하면 안 되고. 첫 번째, 단양봉에 들어가라고 했잖아. 단양봉. 단양봉 잘라주는 거 매수하라고. 단양봉에 들어가는데 이 단양봉 상태 바로 전에, 자, 이 번, 삼 번, 육 번 봉이죠. 그죠? 이게 이 번 봉이 뭐예요? 장양봉이죠. 장양봉. 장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또 윗꼬리, 윗꼬리 봉이 나오죠. 윗꼬리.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음봉이지만 윗꼬리. 그죠? 자, 이런 거 괜찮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가능하면 이 번, 삼 번이 나오고 난 뒤에 뭐 음봉 나오고 난 뒤에 돌려는 이 단양봉 상태, 이 단양봉 상태의 봉이 가장 베스트하고요. 매수 타점으로 가장 좋은 타점입니다. 두 번째 뭐예요? 일 파 파동의, 파동에 있는 종목이에요. 또는 삼 파 파동 종목. 그죠? 자, 일 파 파동이라 하는 말은 요 말씀드린 대로, 자, 오일선, 십일선, 그 다음에 이십일선, 단기평이 살아있는 종목, 정배열인 종목. 자, 자, 단기평이 아무래도 정배열이 있으면 뭐예요? 탄력이 좋다는 얘기예요. 조정 이 파에 있는 거는 뭡니까? 조정 이 파에 있는 거는 단양봉이 나오고 첫양봉이 나오더라도 이 조정 이 파에 있는 종목은 뭐예요? 많이 못 가고 또 눌려버리죠. 그죠? 깨고 내려와 버리니까 조정 이 파에 나와 있는 종목들은 건들지 말고 가능하면 상승 일 파와 상승 삼 파에 나와 있는 종목, 단기 이평이 정배열인 종목을 노려야 돼요. 여기까지 좀 알아듣겠어요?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준 게 한국유니온제약을 줬잖아. 한국유니온제약 이거 바로 잘랐잖아. 그죠? 한국유니온제약 언제 줬어요? 한국유니온제약 볼까요? 언제, 언제 드렸는가? 자, 아홉 시 십구 분에 한국유니온제약 베팅 자리라고 드렸죠. 보세요. 에스맥 같이 보세요. 아홉 시 십구 분 바로 장 시작하고, 그죠? 아홉 시 십구 분에 바로 드렸어요. 이게 몇 프로였냐면 보시면 이 점 칠이 퍼센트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손절 나중에 분할 이 점 칠이 퍼센트에서 자, 여기 이런 구간에서 잘라 드린단 말이에요. 자, 이 점 칠이 퍼센트 한국유니온제약 이렇게 잘라 드리면 여기 손절가를 긋고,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뭐라 그랬어요? 혈장 대장이라 그랬죠. 혈장, 혈장 치료제 대장. 자, 이런 경우 상승 조정, 그 다음에 예, 상승 패턴 맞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뭐예요? 이제 그 정배열 들어가는 정배열 종목. 오일선 살아있고, 자, 거래량 터지고, 자, 이 번 봉, 육 번 봉이 나왔네요. 그죠? 이 번 봉, 육 번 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단양봉 상태로 준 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쫄지 말고 사란 말이에요. 쫄지 말고. 요럴 때 딱 주면 쫄지 말고 베팅을 하라고. 베팅. 그죠? 자, 여기 베팅 돼 있잖아. 자, 한국유니온제약 베팅 자리입니다 라고 바로 드린 종목이죠. 그죠? 자, 베팅 자리에서 상승해서 여기 한 이십오 퍼센트 올랐다고. 이십오 퍼센트. 자, 이십오 퍼센트 다 못 먹어도 좋아. 못해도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는 먹었을 거 아니야.
잠깐 있다가 여기서 배팅 자리 들어가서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 먹고 나오잖아. 어떤 타점에 들어가라고? 길게 치고 올라간 타점에는 들어가지 말라고, 제발. 자, 이해되죠? 오늘 디엔에이링크. 자, 디엔에이링크 아침장 시작하면서 디엔에이링크를 바로 드렸어요. 볼게요. 자, 십 퍼센트가 있고요. 오늘장은 십 퍼센트대 드렸네, 그죠? 언제 잡았냐면요. 음, 요날이 요날. 장양봉 만드는 날 이십일선 돌파했다가 밀린 날이네, 그죠? 저점에서 삼 퍼센트, 삼 점 일이 퍼센트 마감했는데 요날이 요날입니다, 요날. 우리 디엔에이링크를 다시 타점 잡아서 추천드린 가격이 요날 요날. 자, 디엔에이링크 앞으로 쭉 우상향 합니다 해갖고 드렸어요. 그런 이만큼 치고 올라왔고 오늘 십 퍼센트대 다시 또 재추천했어요. 재추천. 오늘 십팔 퍼센트, 내일 또 추가 상승하겠죠, 그죠? 이해되죠? 여기서 손절 잡고 이제 돌리는 타임, 돌리는 타임에 드리는 종목도 있어요. 어제 엑세스바이오. 자, 엑세스바이오 언제 추천했냐면요, 오늘 추천한 거 말고 엑세스바이오 같으면 우리 엑세스바이오를 수요일부터 공략했어요, 그죠? 눌림목에서 또 잘라드렸고 차량봉 가는 거 또 잘라드렸고 오늘 바로 예, 상 붙였다가 잠시 풀렸다 다시 또 붙이긴 했지만 무조건 우리 여기서 이 타점, 이 타점, 이 타점 계속 매매했고 결국 오늘 붙여버렸죠, 그죠? 자, 이해되죠?